충주의 한 주택, 한 가족이 모여 앉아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있다. 지원과 그의 가족은 할머니의 생신을 축하하러 할머니 댁인 충주로 내려왔다. 한데 둘러앉은 그들의 모습은 더없이 화목해 보인다. 지원아, 창고 가서 장아찌 좀 가져올래? 네, 알겠어요. 지원은 자리에서 일어나 문을 열고 창고로 향한다. 오래된 창고의 나무문을 열자 먼지가 자욱하다. 평소 결벽증이 있었던 지원은 창고가 더럽다고 투덜대며 엄마가 부탁한 물건을 찾기 시작했다. 한참을 뒤적거리던 지원의 눈에 빗자루가 하나 보인다. 웬 빗자루? 빗자루는 빗자루 치고도 더러운 상태였다. 먼지도 가득 쌓여 있었고 이것저것 이물질들이 많이 묻어 있었다. 지원은 빗자루를 닦기 시작한다. 갑자기 펑 하는 굉음과 함께 연기가 창고를 가득 메운다. 깜짝 놀란 지원은 소리를 지른다. 날 깨운 게 너구나. 지원의 눈앞에 낯선 사람이 하나 서 있다. 아니, 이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 아무튼 그의 말에 따르면 본인이 도깨비이며 이 집을 오랫동안 수호해왔다고 한다. 원형은 빗자루이고 위협을 느껴 빗자루로 변했다가 오물이 마구 묻어 깨어나지 못하고 있었다고 한다. 잠에 든 지 150년이나 지났다고 했다. 지원은 미쳐도 단단히 미친놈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빨리 여기를 빠져나가 경찰에 신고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도깨비의 말에 집중하지 못하고 속으로 머리만 굴리고 있던 지원의 귀에 뜬금없는 제안이 들린다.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나랑 여기 여행하지 않을래? 나 오랜만에 일어나서 가고 싶은 데가 진짜 많아. 지원은 어이가 없었다. 원래도 까칠한 지원인데 어이까지 없자 그의 말투가 더 퉁명스러워졌다. 미안한데 난 여행에 취미가 없어. 여행 가고 싶으면 너 혼자 가는 게 좋겠다. 그리고 너 원래 여기 사는 도깨비 아니야? 지원이 제안을 거절하자 도깨비가 150년 만에 일어나서 여기를 하나도 모른다며 울상짓는다. 지원은 어쩌라는 것이냐는 눈빛으로 도깨비를 쳐다본다. 슬픈 표정으로 바닥을 응시하며 무언가를 생각하던 도깨비가 뭔가 떠오른 듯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든다. 그럼 나랑 내기하자. 택견 내기. 갑자기? 맥락 없는 도깨비의 제안에 지원은 황당해졌다. 도깨비는 자기가 내기에서 이기면 충주를 여행하고 지원이 이기면 금은보화를 약속하겠다고 했다. 어리 빠진 지원은 엄마의 심부름으로 창고에 왔다는 사실이 번뜩 떠올랐다. 나 심부름 받고 온 거라 가야 돼. 나 간다. 장아찌를 챙겨 일어난 지원은 도망치듯 창고를 빠져나온다. 도깨비는 지원의 뒷모습에 대고 오늘 밤 내기를 하자고 외친다. 도망가기 바쁜 지원은 이를 듣지 못하고 나간다.
도깨비가 곤히 잠든 지원의 곁에 앉는다. 지원을 바라보던 도깨비는 지원의 어깨를 톡톡 쳐 깨운다. 누군가가 자신을 건드는 감각에 지원이 눈을 뜬다. 눈을 뜨자 지원의 앞에는 아까 봤던 도깨비가 앉아있는 모습이 보인다. 소스라치게 놀라 소리를 지르려는 지원의 입을 도깨비의 손이 틀어막는다. 쉿, 조용히 해. 우선 밖으로 나가자. 밖으로 나온 지원은 머릿속으로 상황을 정리한다. 저 도깨비가 진짜인지 미친 사람은 아닌지 복잡한 머리를 돌리는 와중에 도깨비의 음성이 들린다. 내 말 듣고 있어? 아까 약속한 내기 지금 하자. 아니 무슨 내기? 아까 약속했잖아. 택견 내기 하기로. 얼른 일어나. 도깨비는 지원의 팔을 잡아 끌어세운다. 지원이 뭐라고 변명하기도 전에 택견 내기가 막무가내로 시작되었다. 지원은 내기를 이겨보려고 노력하지만 인간이 도깨비의 힘을 이기기엔 역부족이었다. 내기에서 이긴 도깨비는 의기양양한 얼굴로 지원을 바라보며 본인의 소원대로 충주를 여행하자고 한다. 지원의 얼굴에 다크서클이 짙게 드리운다.